1,000만 원을 4%로 4년마다 10년간 예금했대요. 원리 합계를 구하랍니다. 그래서 원금이 1,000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연 이율 4%니까 플러스 지금 연이율 2%네요. 2% 이거 오타네. 그래서 얘가 100분의 2에 자 10제곱 요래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우리는 뭐를 구하냐면 얘를 구해봐야 되겠다. 맞죠? 얘를. 그래서 자, 잘 보세요. 로그 자 100분의 102에 10제곱 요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아, 이것도 바꿔줘야 되네. 얘가 0.086이 돼요. 0. 그래서 자, 이게 로그 10에 로그 1.02가 되고, 그래서 얘는 10 곱하기 0.0 0.0 얘가 로그 1.02가 0.0086입니다. 그래서 86 이렇게 되면서 0. 얘가 한 칸 더 뒤로 가야 되는 거지. 086 이렇게 되는 거지. 0.086 얘도 잘못됐네. 따라서 지금 얘가 로그 1.22가 0.086 이렇게 돼요. 따라서 얘는 로그 1.22가 돼요. 자, 다시 정리하면 로그 100분의 102의 10제곱 얘가 로그 1.22라는 거지. 따라서 요놈의 값이 1.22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원리 합계는 1000에다가 1.22를 곱하는 거죠. 1.22. 그래서 1220만원 이렇게 답이 되는 거예요. 자, 이것도 잘못됐네. 얘도 2%고요. 그래서 얘 똑같이 얘가 로그 1.02는 0.0086, 로그 1.49는 0.1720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우리 뭐 100만원을 연이율 2% 그래서 20년 받는 거지. 얘를 계산한다고 했지. 로그 100분의 102의 20제곱 20에 로그 1.02가 되니까 20 곱하기 0.0086 이렇게 돼요. 그럼 얘는 계산하면 안 봐도 얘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0.1720 되고 얘가 뭐예요? 로그 1.49죠. 즉 요놈이 요놈하고 같다, 맞죠? 따라서 100 곱하기 1.49 만원이 답이 되는 거지. 따라서 149만원이 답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조금 조금씩 다 틀리네. 얘가 1이 되고, 자, 얘가 로그 1.01에, 자, 얘가 0.0049 로그 1.35가 0.1290 이렇게 되는 거죠. 조금 조금씩 다 틀리게 되네. 자, 그래서 마찬가지죠. 10만 명에서 1 플러스 100분의 1에 10제곱 이래 되면 얘를 계산한다 이 말이지. 근데 얘는 단이 너무 나와 있으니까 시험에는 나올 리가 없겠다, 맞죠? 로그 얘는 100분의 101에 10제곱, 그래서 10 곱하기 지금 10제곱이고 30년입니다. 30년. 얘가 30년, 30년. 그래서 30 곱하기 로그 1.01 이렇게 돼요. 그래서 30 곱하기 0.049 이렇게 되지. 되겠죠? 그러면 얘도 0, 043이에요.
얘도 마찬가지죠. 볼 필요 없이 얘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얘는 0.21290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로그 1.35가 되는 거고, 얘하고 얘가 서로 같다 이 말이지. 그래서 계산은 10 곱하기 1.35 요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13.5만 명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제대로 됐네요. 따라서 10억 원의 이익을 거둔 회사가 있고 10%, 3%씩 증가한다고 했으니까 100분의 3이 되고요. 10년이 되는 거지. 따라서 얘 계산하라는 거니까 로그 자 100분의 1, 103의 10제곱, 즉 10 곱하기 로그 1.03이 되는 거고, 그래서 10 곱하기 0.0128, 그래서 0.128, 이게 로그 1.34가 된다. 그래서 얘는 10 곱하기 1.34가 되니까 자, 얘는 13.5억 원이 되는 거죠. 알겠죠?